안녕하세요. 피굴문구의 람피굴입니다. 이번 영상은 쿠팡에서 애진님이 구매해주신 올 포토카드 랜덤박스 구성 영상입니다. 이만 원 구매해주셨고 바로 구성 보여드릴게요. 먼저 크리스마스 베어, 펑크록 폴라로이드, 크리스마스 폴라로이드 포카, 매발톱꽃 퐁포카, 마커 퐁포카, 시계꽃 퐁포카, 미나리아 제비 퐁포카, 수화물 퐁포카, 녹차 찹쌀떡 퐁포카, 요술지팡이 퐁포카, 콜리플라워 퐁포카, 얼음 퐁포카, 사과주스 퐁포카, 메달 퐁포카, 이글루 퐁포카, 마크라메 퐁포카, 트로피 퐁포카, 앵초 퐁포카, 아몬드꽃 퐁포카, 클래퍼보드 퐁포카, 여우 거감사, 스페이드 거감사, 브라운 그린 거감사, 계란과자 듀오, 스윗캔디 포니, 뿌뿌 장미무도의 낮 버전, 분홍 버전, 노란꽃, 고양이꽃, 고양이 자동차, 마지막으로 고양이 별까지 들어갑니다. 여기까지가 포카랜박 구성이었고요. 덤으로 두부 다꾸 인스, 은방울꽃 로비어 도무송, 소공력 크리미 도무송, 프랑켄슈타인 곰둥이 도무송, 핑크 파자마 도무송, 아이스크림 도무송, 토토 네임택까지 들어갑니다. 그리고 추가로 만 원 이상 구매 시 들어가는 작은 선물이랑 간식이 들어가고요. 이만 원 구매해주셔서 쿠폰은 도장 네 개 찍어서 같이 넣어드리도록 할게요. 여기까지가 애진님의 구성 영상이었고 구매해주신 애진님 감사합니다. 어, 구매 원하시는 분은 설명란 참고해주시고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